여러분, 어, 저는 지금 말을 하기가 좀 어렵거든요. <laughs> 지금, 어, 아까 전에 바르고 난 다음에 지금 바짝 지금 건조됐어요. 그래서 이제 이걸 좀 띄워보려고 해요. 제가 한 몇 분 정도 했냐면 십에서 십오 분 사이 정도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여러분들께 또 한 가지 팁 하나 드릴게요. 나는 피부가 예민하고 자극이 좀 잘 되는 피부예요, 이러신 분들은 띄지 말고 그냥 물 세안하세요. 물로 그냥 녹이세요. 그렇다고 해서 효과가 떨어지거나 없는 건 아니거든요. 이걸 굳이 떼어내는 이유는 그래도 아무래도 이 접착력으로 떼어내는 그런 그 효과가 있기 때문에 모공 속에 있는 뭐 노폐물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각질 위에 있는 그런 뭐 그 먼지 아니면은 좀 강하게 떨어질 때에는 솜털 이런 것까지 어, 벗겨지게 하기 위해서 지금 이걸 떼어내는 거거든요. 근데 나는 자극되는 피부예요, 나는 예민한 피부예요 하시면 이렇게 떼어내지 마시고 그냥 물세안을 하세요. 그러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. 그래도 지금까지 녹여서 러빙해서 이렇게까지 굳힌 이 시트 안에 있는 이 좋은 성분들은 다 피부 속에 들어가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저는 이렇게 턱선부터 이렇게 띄어서 같이 띄어 볼게요. 자, 부위를 여러분 벌써 하얗네. <laughs> 이거를 많은 부위를 찍 하고 떼시면은 더 자극돼요. 작은 부위를 이렇게 이렇게 살살살살 떼어주시는 게 훨씬 더 좋고요. 그렇다고 해서 효과가 없지 않아요. 근데 나는 뭐 왁싱처럼 쫙 떼어버리겠다, 그럼 뭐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. <laughs> 저는 지금 며칠 전에 엠티에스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최대한 자극을 줄이고 싶거든요. 자, 이렇게 막 다 마르고 나니까 막 이마에 <laughs> 막 이 결이 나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되도록이면 이렇게 살살살살 이렇게 부위를 나눠가면서 이거 보여드리고 싶어서. 자, 이 미백 보세요. 미백 죽이지 않나요, 여러분? 대박이죠. 자, 그렇게 강하지 않다는 게 눈썹이 이렇게 강하면은 눈썹이 막 떨어져 나가겠죠. <laughs> 눈썹이 떨어질 정도로 강하지는 않아요. 자, 이렇게. 자, 대박이죠. 진짜 하얗죠. 그리고 엄청 촉촉하고 엄청 부드러워요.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떼어내 주는 걸로 어느 정도 각질층에 있는 그런 것들, 그를 좀 정리를 해주는 느낌도 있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쪽도 살살살살 이렇게 이렇게 머리카락에 묶거나 이런 거는 물에 닿으면은 녹거든요. 그렇게 해서 물로 깨끗하게 닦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살살살살 살살살살, 눈가는 더 살살살살. 자, 이렇게 어떤가요, 여러분? 대박이죠? 진짜 하얗죠? <laughs> 어, 그래서 스노우인가? <laughs> 저는 이렇게 이렇게 사르르 녹는다 그래서 스노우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하얘져서 스노우인가요? 자, 지금 엄청 리프팅감이 있고요. 엄청 뭐라 그러지? 착 당기거든요. 이럴 때 빨리 영양분을 넣어주세요. 저는 지금 베타글루칸 앰플 탄력 재생 앰플이거든요. 이렇게 발라주니까 아, 촉촉해. 자, 여러분, 요게 사용 후, 후예요. 대박이죠? 자, 요렇게 하시면 돼요. 자, 이 관리 여러분이 어, 필요하신 그 기간에 따라서 하시면 되고, 뭐 특별한 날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제가 볼 때는 저는 메이크업을 잘 안 하기 때문에 그런데 메이크업 하시는 분은 메이크업이 좀 잘 받아야 되겠다 하는 날 전에, 그날 메이크업 하기 바로 전에 얘를 하고 나서 메이크업 하시면 진짜 장난 아닐 것 같아요. 지금 앰플도 제가 바르고 뭐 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렇게 쭉 먹어버렸거든요. 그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스노우 테라피까지 여러분, 어, 정말 요즘에 되게 좋은 제품들 많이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것 같아요. 제 스스로 너무 뿌듯하네요. <laughs> 또 여러분 더 좋은 제품 찾아서 더 좋은 영상 만들어 올게요. 여러분, 메리 크리스마스! 또 라즈리나는 사랑입니다.